목이 아파서 옆을 돌아볼 수가 없으시죠? 목에 좋다는 스트레칭을 해보지만 할 때만 시원하고 금세 다시 뻐근한 통증이 찾아오시지는 않으세요? 이렇게 목 통증이 계속해서 재발하는 이유는 목뼈를 바른 자세로 붙잡아주는 근육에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스트레칭으로 시원해진 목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려면 적절한 근력 강화 운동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지난 일 편 영상에서 이 목 통증을 없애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만들어주기 위한 마사지와 스트레칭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우리는 항상 고개를 숙이고 있기 때문에 목의 앞에 있는 근육들이 짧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통해 풀어주고 자세 교정을 위한 목덜미 인대 스트레칭까지 해주어서 목이 올바른 자세에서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을 알아보았죠. 자, 일 편 영상을 보시고 실천을 해보신 분들은 효과는 강력한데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 몸의 근육들은 스트레칭을 하더라도 다시 원래의 길이로 돌아가려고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인데요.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근력 강화 운동을 통해 스트레칭된 근육을 그 위치에 붙잡아 두어 새로운 길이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목뼈가 올바른 위치에서 정확하게 굽히고 펴고 돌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근력 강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목뼈 굽힘 동작을 강화시켜줍니다. 우선 베개 없이 이렇게 똑바로 누워줍니다. 그러면 턱이 살짝 들린 자세로 이렇게 누워지게 되는데요. 턱을 살짝 당겨서 머리 위치를 교정해줍니다. 한쪽 손으로 뒤통수를 딱 잡으시고요. 땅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턱이 이렇게 들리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올리시고 잡고 있는 손의 힘을 살짝 빼시고 목의 근력으로 십 초간 자세를 유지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을 세 번에서 다섯 번만 반복해주세요. 턱 당기시고 머리 잡고 땅에서 살짝 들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두 번째로 할 동작은 목뼈 폄 강화 운동입니다. 베개를 가슴 아래에 받치고 엎드려 누워줍니다. 팔은 편안하게 벌려주시고 팔꿈치로 땅을 살짝 지지해줍니다. 자, 이 자세에서 팔꿈치를 대각선 앞쪽으로 살짝 밀어주셔서 날개뼈를 안정화시켜 주시고요. 머리를 뒤로 당겨서 머리와 등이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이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시고 고개를 뒤로 젖혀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십 초 유지 오 회를 반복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팔꿈치 대각선으로 밀어주시고 머리 당겨서 직선 만들어주시고 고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마지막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세 번째로 할 동작은 목뼈 돌림 강화 운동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베개를 가슴에 받치고 엎드려 누워 주시고요. 팔꿈치로 땅을 살짝 지지해 줍니다. 팔꿈치를 대각선 앞쪽으로 살짝 밀어서 날개뼈를 안정화시켜 주시고요. 머리를 뒤로 이동시켜서 등과 머리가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이 자세에서 천천히 목을 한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갈 수 있는 만큼 가셨다면 여기서 십 초를 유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원위치 하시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이 동작을 세 번에서 다섯 번만 반복해 줍니다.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늘은 목 통증의 재발을 막기 위해 목뼈 굽힘, 폄, 그리고 돌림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일과 중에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목뼈의 유연성을 지켜주시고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 정도만 오늘 배운 강화 운동을 병행해서 해보시면 정말로 강력한 효과를 보실 거라 장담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알쓸물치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